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오늘은 The New York Times, Monday, January 21st, 2019, 1월 21일 월요일자 뉴욕타임스 일면머리 기사 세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The shutdown, 정부 업무 중지. Trump offers deportation protections in exchange for wall funding. 트럼프는 제의했다. Deportation, DE는 분리 이탈입니다. port는 뭘 가지고 가다 나르다. 그러니까 멀리 가져가 버리되 말은 국외 추방을 말합니다. 불법 이민자들을 국외 추방하는 거. Protections, 이런 국외 추방에 대한 보호를 제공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In exchange for wall funding. 국경 장벽 자금, 예산의 대가로. President Trump, facing a growing public backlash over the shutdown, shifted course and announced protections for undocumented immigrants in exchange for $5.7 billion in funding for a border wall. 트럼프 대통령은 facing, 직면하여 a growing public backlash, 점차 높아지고 있는 국민들의 backlash는 뒤로, lash는 채찍입니다. 뒤로 채찍을 때리는 것인데 이건 뭐냐면 채찍을 앞으로 팍 치면은 나중에 뒤로 팍 튕겨오죠. 예, 그런 반발, 반동 이런 겁니다. 반발, over shutdown, 이 정부 업무 중단에 대한 국민적인 반발이 커지고 있는 것에 직면하여 이미 말씀드렸죠. 대통령을 비난하는 그런 여론이 훨씬 높습니다. 민주당보다는. 대통령 비난하는 쪽이 50% 정도, 민주당 비난하는 쪽이 한 30%, 나머지 한 10% 정도는 공화당을 비난하는 5 내지 10% 정도. 하여튼 대통령이 지금 이 사태에 대해서 굉장히 비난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것을 의식해서 계속 뭐 큰소리 빵빵 치다가 shifted course, 이제 코스를 바꿨다, 변경했다. 이 코스는 뭐 이제 행동 방침, 지금까지의 그런 뻣뻣한 태도보다는 조금 이제 바꿨습니다. And announced protections, 이 보호를 발표했습니다. For undocumented immigrants. Undocumented 하면 이것은 이제 입국할 때 그런 서류가 없는, 그러니까 문서로 증명되지 않은, 사증을 갖고 있지 않은 undocumented person 한 밀입국자를 말합니다. 자, 이런 밀입국 이민자들.
보호해주겠다라고, 물론 뭐 계속 보호하는 건 아니고 한 3년 정도 보호해주겠다고 일단 제안을 한 것 같습니다. In exchange for, 뭐에 대한 대가로, 5.7 billion dollars, 57억 달러에 대한 대가로, in funding for border wall, 국경 장벽 설치를 위한 예산, 그런 자금 57억 달러의 대가로. What Mr. Trump billed as a compromise pleased neither the Democratic congressional leaders nor his core supporters. 자, 이걸 직역하면 트럼프가 bill 하면 이름 짓답니다. As a compromise. Compromise 그러니까 타협이라고 이름 지은 것, 즉 소위 트럼프의 이른바 소위 트럼프가 말한 이 타협이란 것이 pleased neither nor B입니다. A도 B도 아니다. 자, 민주당 의회 지도부도 이 pleased 기쁘게 하지 못하고 또 그의 핵심 지지층도 기쁘게 하지 못했다. 예. 이런 조금 어정쩡한 제안을 했는데 민주당에서는 적극적으로 그런 제의를 거절했습니다. 예, 여러 가지 이유를 들면서 거절했고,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Trump offers temporary Dreamer support in return for wall funding. 아까는 in exchange for 이렇게 했죠. 여기서는 뭡니까? In return for 같은 말입니다. 이렇게 wall funding, 국경 장벽을 위한 그런 자금, 예산. 트럼프는 제의했다. Temporary, 일시적인 dreamer 하면 이건 이제 미국에 불법으로 입국한 그런 어린애들, 어릴 때 입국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릴 때. 다 커서 온 사람들 아니고 어릴 때 입국한 사람 지금 굉장히 축적이 숫자가 많아져서 뭐 한 70만 정도로 추산하고 있는데, 자, 그런 사람들에게 일시적인 그런 support 지원책을 제의했습니다. 예, 한 3년간인가 아까 제가 보니까 이 사람들을 유예 기간을 주겠다. 예, 여유 기간을 주겠다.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사. News Media and Russia Inquiry. 자, 언론 매체와 뉴스 매체와 러시아 수사. BuzzFeed News faces scrutiny after Mueller denies a dramatic report. 자, BuzzFeed라는 이런 언론 매체입니다. 인터넷 그런 언론 매체인데, 자, 직면하고 있다. Scrutiny 하면 이것은 정밀 조사, 정밀 검사. After Mueller, 자, 특별검사 멀러가 부인한 후에 a dramatic report, 아주 극적인, 아주 충격적인 그런 보도, 이 신문의 보도를 부인한 다음에, 자, 이제 정밀 조사에 직면하고 있다.
BuzzFeed News said it remained confident in its article claiming that President Trump had directed Michael D. Cohen to lie to Congress. 여기까지. BuzzFeed News는 말했다. It remained confident 하면 이것은 remained는 계속해서 뭐뭐 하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여전히 자신이 있다. 여전히 확신한다. 여전히 이런 말이죠. 계속해서 뭐 하다. 여전히. 여전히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In its article. 그 기사에 대해서, 그 기사에 대해. Claim 뭐라고 주장한 기사. That President Trump, 트럼프 대통령이 had directed 지시했다. 마이클 D. 코언에게 거짓말하라고 의회에다. 자, after the Office of the Special Counsel, Robert S. Mueller the third disputed it. 자, 이 특별검사실 Office of the Special Counsel Robert S. Mueller 3세의 이 특별검사의 이 그 실이 그것을 반박한 후에, 예, 반박했지만 우리는 여전히 자신 있다 이렇게 말했다. Whether BuzzFeed's reporting can stand up to further scrutiny is now at the center of the test of a test of the news media's credibility. BuzzFeed의 보도가 과연 stand up to 하면 어디에 당당히 맞서다는 말인데 여기서는 그러니까 그런 견겨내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Further scrutiny, 더 이상의 그런 정밀 조사를 과연 견뎌낼 수 있을지, 더 이상 정밀 조사를 해도 과연 이것이 맞는 말일지 사실일지, 응? 그렇지 않을지, 그럴지 아닐지 이것은 is now at the center of a test. 이 테스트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뭐의 테스트? Of the news media's credibility. 이 언론 매체의, 인터넷 매체의 이 credibility, 신뢰성입니다. 신뢰성에 대한 어떤 테스트, 과연 이 회사가 믿을 만한가? 이게 만약에 거짓이라고 드러나면 이 회사는 상당한 타격을 입겠죠. 자, 이 시험의 중심에 서 있다. 자, 이 사람이 버즈피드 뉴스의 편집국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음 기사. Wall Street is making a comeback. Was it something the Fed said? 자, 월스트리트가, 미국 금융가가 is making a comeback, 이것은 되돌아오고 있다. 뭐 회복하다, 만회하다. Was it something? 과연 그것이, 이것은 이제 왜 이렇게 된지 그 이유, 그것이 과연 the Fed said, 연방준비은행이 말한 무엇인가였던가? 연방준비은행이 말한 무엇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가? 이런 말. 자, 요거 연방준비은행이 한 말을 한번 잠깐 제가 보여드리죠.
The difference is an abrupt change in tone from the Federal Reserve. 자, 다른 것은 뭐 작년 말이나 지금이나 변한 게 없는데 어떤 뭐 경제에 대한 여러 가지 뭐 이제 침체에 접어든다든지 이런 회사 실적이 안 좋아진다든지 이런 것은 변함이 없는데 차이가 뭐냐 하면요. 이런 급작스런 변화입니다. In tone, 어조죠, 어조. From the Federal Reserve. 연방준비은행의 어조. 이게 갑자기 바뀌었다는 말. This year began with repeated public assurances. 올해 이제 무생물 주가 나오죠. 이렇게 자주 나옵니다. 올해는 시작했다. With repeated public assurances. 거듭된 국민에 대한 안심. From Fed officials. 연방준비은행 관리들로부터의 그런 국민에 대한 안심. 이것으로 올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그 안심을 많이 시켰습니다. 연방준비은행에서. 어떤 그런 안심입니까? Assurance, 확신, 어떤 보증, 보장 이런 거. That they were sensitive to concerns about the economy. 그들은 매우 민감하다, sensitive하다. 그 자기들이 뭐 이걸 경제 상황을 전혀 도외시하는 것이 아니다. To concern 하면 이것은 염려, about the economy, 경제에 대한 염려에 대해 민감하다, 자기들도. And would be patient, 그리고 인내심을 가질 것이다. And flexible, 유연성을 가질 것이다. 뭐 할 때, they decided, 그들이 결정할 때, whether to raise interest rates, 이자율을 높일지 말지 이것을 결정할 때 인내심을 갖고 좀 더 유연성 있게 대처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런 그런 assurance, 이런 그 어떤 뭐랄까 좀 국민들에 대한 어떤 그 이 안심 이런 것을 여러 번 거듭했습니다. 그래서 아, 그래 이자율을 좀 적게 올리거나 뭐 원래 두 번 올리기로 했는데 그것을 뭐 아주 늦게 올리거나 혹은 뭐 안 올릴 수도 있을지 모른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과연 그것 때문에 이 주가가 반등하고 있는 것인가 이런 말. Stocks have staged a remarkable turnaround in the early days of 2019, erasing nearly all of 2018's losses. 자, 주식이 stage 하면 어떤 국면을 만들어내다 보여주다는 말, 무대를 보여주다. Remarkable turnaround. 놀랄만한 turnaround 하면 이것은 뭐 방향이 확 180도 바뀌는 것을 말합니다. 반전, 선회. 자, 2019년 이 초기, 그러니까 이 연초반에, 연초에, 뭐 연초에 괄목할 만한 반전을 보이고 있다. Erasing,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Erase는 지워버리다죠. Nearly all of 2018's losses. 2018년도의 손실을 거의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손실이 거의 없는 상태로까지 회복이 됐다는 것입니다. Even so, 비록 그러할지라도 many factors, 많은 요소들이 behind last year's troubling decline. Troubling 하면 이것은 뭐 아주 골치 아픈 뭐 고통스러운 그런 하락, 주가 하락.
의 배후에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remain unresolved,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있다는 말이죠. 않고 있는데 그 다른 건 다 똑같은데 그럼 뭐가 바뀌었냐? 요게 이제 아까 말했던 요런 연방준비은행의 말이 좀 바뀌었죠. 작년하고 올해하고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과연 영향을 미친 것인가 등등 거기에 대한 자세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해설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자, 즐거운 월요일 좋은 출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